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삼프로티비 김한진 이코노미스트님 모시고 한번 또 올해 증시에 대해서 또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한동안 박스권 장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이제 전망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박스권 장세의 기간과 범위를 좀 어느 정도로 보시는지 먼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.
아, 네, 뭐 당분간은 저는 박스권을 벗어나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, 그렇게 보는 이유는 예, 주가가 추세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좀 경기가 둔화되고 또 침체까지 이를 수 있다라는 부담감이 예, 조금 머지않은 시간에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머지않은 시간에 경기 침체가 곧 오기 때문에 예, 주가가 그 부담을 이기면서 예, 좀 주가가 크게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
이게 사실 박스피라는 말도 있고 이렇게 막 어떤 뭐 특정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익숙한 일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좀 과거랑 차이가 있을까요?
아, 네. 지금은 사실은 뭐 주가가 빠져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글로벌 증시가 아, 의외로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에, 과거와는 다른 상황은 에, 인플레이션도 에, 아직 조금 갈 길이 멀고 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경기 침체도 에, 조금 더 가시화되는 그런 분위기임에도 불구하고 어, 과거에는 이제 이런 상황이면 물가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경기 침체가 있으면 뭐 합치면 스태그플레이션이지 않습니까? 그렇다 보면 아, 시장이 좀 맥을 못 추고 조금 빠질 수 있는 그런 그 매크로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이 버티고 있는 것은 여전히 실질 유동성이 풍부하다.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뭐 지금 한 이 년간 높게 유지가 되고 있는데 드디어 통화 긴축의 긴축 사이클이 거의 마무리되는 이제 긴축의 끝물에 와 있는 드디어 이런 부분들이 시장의 투자 심리를 그래도 부추기고 있지 않을까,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좀 그럼 이런 박스권 장세는 좀 투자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싶어서요. 예.
음, 결국에 뭐 투자 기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트레이딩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개인 투자자분들도 요즘에는 트레이딩을 잘 하시기 때문에 에, 조금 실적이 찍히고 뭐 좀 펀더멘탈이 괜찮은 종목 중심으로 뭐 트레이딩 하시는 것은 관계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하반기에 경기가 침체됐을 때, 침체가 확인됐을 때 주가가 이제 전저점을 한번 테스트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현재 시점에서 이 박스권 장세에서도 좀 많이 가져가시는 건 좀 에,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, 그러니까 좀 보수적으로 주식 비중을 유지하면서 에, 조금 트레이딩 위주로 에, 조금 어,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좀 중장기 투자자분들은 어, 기왕에 조금 주식 비중을 많이 실지 못하셨다면, 혹은 또 뭐 현재 아직까지는 좀 손실 구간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어, 조금 현금을 조금 마련하셨다가 에, 하반기에 에, 경기 침체를 확인하면서 주가가 전저점을 테스트할 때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는 삼천팔백이 한번 깨질 수 있고, 에, 코스피 기준으로는 한 이천이백 혹은 이천백 선 정도 밑으로 한번, 어, 무너질 수 있-, 무너지는 장면이 나왔을 때, 에, 그때는 조금 과감하게, 에, 좀 내년 상반기를 보시면서 뭐 그때 가서 다시 또 전략을 짜야 되겠습니다만, 현재로서는 에, 한번 저점, 전저점이 의미 있게 조금 충격을 받으면서 약세장 약간 공포 심리가 발생했을 때, 나왔을 때 그때 의미 있게 주식 비중을 높이는 게 좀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현명한 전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이제 현 시점에서 물론 뭐 이게 뭐 일률적으로 어, 어떻게 뭐 수치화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뭐 가상의 A씨가 있는데 이분이 뭐 레버리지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뭐 당장 필요하지 않은 여유 자금으로만 이제 투자에 나선다고 했을 때는 형, 주식과 뭐 현금의 비중을 지금 시점에서는 좀 어느 정도로 좀 조정 유지하는 게 좀 보통의 좀 교과서적으로 안정적인 <laughs> 거라고 보시는지. 예.
네, 좀, 저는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, 예, 저 같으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.
예.
그러니까 주식을, 어, 경제가 혹은 주식시장의 전망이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빵으로 가져가는 거는 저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 예, 빵으로 가져가다 보면 결국엔 주, 주가가 뜰 때, 예, 조금 초기 상승장을 누리지 못하거든요. 거의 누릴 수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하지만 오십 퍼센트를 예, 주식 비중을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되 좀 보수적으로, 어, 조금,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이제 안전 마진이라는 음, 표현을 썼는데, 그러니까 조금 보수적인 실적 전망을 해도 그래도 싸다. 아, 그 다음에 수주가 막 증가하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밸류에이션이 상대적으로, 어, 조금 높지 않다라는 종목 중심으로 이렇게 좀 돌다리도 두들기듯이 지금은 이제 오십 퍼센트도 보수적으로, 예, 그리고 일부는 이제 배당주라든지 뭐 아니면 조금 피알이 싸고 좀 실적 변동성이 크지 않은, 에, 그런 약간 안정성장주 뭐 이런 쪽을 조금 한 오십 퍼센트 중에서 오십, 오십 퍼센트를 주식이라고 하나 이십 퍼센트는 그런 종목을 가져간다든지 이렇게 해서 좀 보수적으로 조심스럽게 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앞서서 이제 하반기에 전저점 테스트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럼 그 이제 지적에는 최근에 어떤 뭐 가격, 그러니까 주식 가격에 대해서는 좀 그런 뭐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이 좀 제대로 반영되지는 않았다고 보시는 건가요, 그러면?
네. 네, 저는 일부는 반영됐다고 생각을 하지만, 에, 좀 나머지 반영되는 부분은 에, 통상 이제 경기 침체가 확인되면서 또 기업 실적이 에, 좀 나쁜, 기업 실적이 아, 좀 안 좋을 것 같은데라고 지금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만 에, 조금 완전히 pricing이 가격이 반영이, 반영은 되지 않은 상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에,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단계가 에, 조금 안 좋을 거다라고 예상하면서 한번 하락하고, 에, 그 다음에 그것을 확인하면서 이제 한 번 더 저점을 찍는 이제 그런 모양 한 두 단계로 이제 보통 진행이 되는데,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<laughs> 아, 이번 같은 경우도 저는 하반기에 이제 그 좀 실적의 부진, 경기의 침체를 한번 확인하면서 에, 주가가 에, 조금 약간 멍 때리는, 어, 정말 어, 좀 이렇게 나빴다, 나쁠 수가 있나, 뭐 이렇게 사람들이 약간 충격을 받는 이제 그런 상태에서 약간 공포 심리가 주가를 끌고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뭐 한 뭐 이 분기 어닝이나 뭐 그 뭐 삼 분기 어닝 뭐 그런 발표 때를 기점으로 좀 이렇게 좀 실적에 대한 기대가 꺾이면서 이제 같이 꺾일 수 있다고 보시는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그 특히 삼 분기가 좀 변곡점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조금 늦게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늦게 나온다는 얘기는 사실 주가가 좀 버티다가 이제 박스권에서 버티다가 연말쯤에 빠질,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. 에, 좀 주가가 어떻게 돼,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어, 조금 뭐 연준의 긴축도 한 지금 오월 달에 만약에 이십오 비피를 올리면, 어, 거의 일 년 한 이, 삼 개월 만에 어, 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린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누적적으로 시차를 두면서 본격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는 올 연말부터 내년 상반기일 것 같아요. 에, 지금보다는.
혹시 이 자리에서는 좀 강조하고 싶은 그래프나 차트가 있다면 좀 어떤 걸 꼽으실지 먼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뭐 지난해 그 세계은행이 내놓은 에, 그런 전망 자료를 좀 인용해서 말씀드리면, 어, 이번에 전 세계 교역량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뭐 한 일 퍼센트 정도로 예측하고 있더라고요. 세계은행이.
에, 과거 팬데믹 때는 한 육 퍼센트, 팬데믹 전에 한 육 퍼센트 정도. 그러니까 이번에 세계 교역 증가율이 그렇게 크게 안 올라오는 이유는 사실은 좀 착시 효과도 있고요. 에, 그리고, 어, 전 세계적으로 좀 그 서비스업 쪽, 예, 그러니까 또 관광이라든지 또 reopening 경제와 관련된 이런 부분들은 상품 이동이 아니지 않습니까? 예, 제조업 베이스의 상품 이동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수출 기업들한테는 조금 경기는 전 세계적으로 회복이 되는데 왜 수출을 안 느냐, 예, 이런 약간 수수께끼 같은 그런 부분들이 예, 여기에 조금 해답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중국만 해도 사실은 reopening해서 예, 국내에서 뭐 부동산 거래 좀 늘고 또 자체적인 건설 투자 늘고, 어, 그러면서 이제 좀 국내 여행 또 해외 여행 이런 것들이 이제 교역 양하고는 이제 관련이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에, 대중국 뭐 원부자재라든지 중간재 수출이 예, 좀 중국 경제는 올해 오 퍼센트 넘게 성장할 것 같은데, 에, 과거 오 퍼센트 성장, 중국이 오 퍼센트 성장할 때에 비해서 에, 우리나라의 대중 수출은 여전히 좀 안 좋은 에, 그러한 해가 올해고 또 내년일 거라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이 이번 경기에 좀 우리나라에서는 좀 악재 부분이고 좀 부담 요인이고요.